안녕 하늘아, 오늘은 무엇을 공부해 볼까?
오늘은 선생님과 친구들과 일 년 동안 평화롭게 지내기 위하여 지켜야 하는 기본 규칙에 대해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교실에는 많은 친구들이 모여 있어. 이런 상황을 생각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첫 번째 규칙은 무엇일까?
평화로운 학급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첫 번째 규칙은 질서 지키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께서 모든 학생들을 동시에 봐주실 수 없으시기 때문에 학생들이 질서를 잘 지키고 선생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선생님의 지시를 잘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 그렇다면 갑자기 선생님께 드릴 말씀이 생기거나 질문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손을 들고 선생님께 발언권을 얻어서 차분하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방법이야. 교실에 모여있는 많은 친구들은 나와 생김새도 모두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성격도 달라. 이렇게 다른 점이 많은 친구들과 같이 생활하다 보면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 이런 상황을 생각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두 번째 규칙은 무엇일까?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두 번째 규칙은 경청과 존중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와 다른 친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내가 존중받고 싶은 만큼 친구를 존중하고 친구의 이야기를 경청해서 듣는다면 많은 갈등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의견이야 하늘아. 초등학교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선생님께 신고할 내용과 신고하지 않을 내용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이런 상황을 생각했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세 번째 규칙은 무엇일까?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세 번째 규칙은 올바른 신고 문화를 만들기입니다.
올바른 신고 문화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거야 하늘아?
올바른 신고 문화란 아픈 친구, 도움이 필요한 친구, 학교 폭력과 관련된 내용, 선생님께서 깜빡하신 것들 등 선생님께서 꼭 아셔야 하는 것들만 신고하고 친구의 사소한 잘못, 내가 미운 친구가 혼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선생님께 이르기 등 선생님께서 아실 필요가 없는 내용은 신고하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구나. 그렇다면 신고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수업에 방해되지 않도록 선생님과 친구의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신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완벽한 답변이야 하늘아. 이외에도 학급별로 학급 상황에 맞는 세세한 규칙이 필요하겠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내용만이라도 잘 지킨다면 평화로운 학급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거야.
네, 선생님, 평화로운 학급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야기한 규칙들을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